안녕 한 번쯤은 날 들어봤겠지. 너의 사랑이.
스님 복장 잘 어울린다고요? 아, 예, 방명록 하나. 아, 네. 적겠습니다. 성불하세요. 근데 여러분, 일단 절을 하러 갑시다. 한 5번이면 내 마음이 전해졌겠지. 이제 밥을 먹으려 볼까나? 비빔밥이로구나. 작년보다는 줄을 많이 안 기다렸어요. 작년보다. 절방은 원래 공짜입니다. 이날 오늘만. 동네 절 중에 제일 큰 절에 왔습니다. 이 절의 이름은 관종사 아닙니다. 낙산묘각사. 낙산묘각사. 자리가 없는데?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어. 어디서 먹으란 거지? 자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자리가 다 찼어요. 아이고, 밥 먹을 데가 없어서 괜찮습니다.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저 안에 들어가서 먹어요.
저기 안은 귀인들이 계시는 곳이라서 못 들어간다고 하십니다. 아이고.
왜 못 들어가?
아, 저는 귀인이 아니셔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주 잘 들어갑니다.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다리 아픈데 일로 앉아.
아니, 서서 먹는 게 편해요. 아니.
아니야. 서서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서서 먹는 게. 네. 서서 먹는 게 더 맛있죠? 소화도 되고. 좋아요. 밥은 맛있네요, 맞죠? 밥 맛있다.
절밥은 원래 맛있어.
네.
절밥은 맛있어.
네, 절밥 맛있어요. 꼭 그렇죠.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성불하시고요. 와, 맛있다. 물도 맛있네. 와, 절은 물도 맛있네. 성불하십시오. 몇 번 해야 되지? 몇 번 해야 되지? 몇 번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만 하면 됩니까? 마시는 거라고? 아닌 것 같은데? 물이 검은데요? 별풍선 많이 받게 해주세요. 별풍선 많이 받게 해주십시오. 성불하시오. 걔 아무도 없느냐? 성불하란 말이다. 성불하시오. 아, 성불하시오. 이제 밥 다 먹었으니까 가도 되는 건가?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구나. 난 이제 집을 가면 되는 것인가? 어찌 이런 일이 다 있는 것이야? 108개를 주다니. 아이디 고정님께서 성불하시게나. 이제 나는 집을 가겠노라. 햇살이 참 따스하지 않느냐? 성불하십시오. 사진이요? 아, 성불하셔. 네, 괜찮습니까? 나와도?
네네. 안녕하세요.
성불하십시오.
네, 선물하십시오.
독박이를 보는구나. 여기서도 독박이가 있단 말이지. 하! Hi. Hello. 아, 성불하십시오. 바이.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